아, 네. 얼마 전에 사전 케이블 작업을 완료한 현장에 오늘 CCTV 설치를 하러 왔습니다. 오늘 인터넷이 들어온다고 해서 네, 지금 막바지 작업이 한창 중이고요. 예, 아, 네, 케이블들은 어, 네, 이렇게 아, 네, 작업이 돼 있고요. 총 네 대가 설치가 됩니다. 네, 선들이 아주 예, 이쪽에 들어와 있고요. 이쪽에, 이쪽에도 한 대가 있는데 천장 위에 케이블을 놓고 예, 점검구가 있어서 예, 위치를 보고 타공을 하려고 선을 위에다 올려놨습니다. 에이아이, 아, 자가방범이 확실한 에이아이 기반 카메라 네 대가 설치가 됩니다. 네, 설치가 완료됐습니다.
에어컨 켜요?
네, 네, 거기는 이렇게 위쪽에 한 대, 네. 네, 여기 주방 쪽도 한 대 들어갔고요. 네, 이렇게 사전 케이블 포설을 완료하니까 깔끔하게 설치가 됐습니다. 네, 이제 에이아이, 네, 에이아이 그 구역 설정이랑 이런 거 이제 완료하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